이부를 시작하는데요. 검정색을 갈아주세요. 저는 거의 바, 조금 갈아줬어요. 벌써 깜빡하고 살색을 만들었고요. 벌써 그 사이에 검정색을 넣어주시면 회색이 될 거예요. 아마. 살색 만드는 동영상을 찍고 있었는데 어, 어, 엄마가 들어오셔가지고 녹화하라고 몇 번을 말했다니. 검정색, 검정색 물감을 넣고 이거 만들고 갈색 설탕, 갈색 색모래만 만들면 되는데 전 갈색 설탕이 있긴 한데 그래도 그건 좀 연해서 그냥 일반 색, 일반 걸로 하겠습니다. 어떻게 해도 묻어요. 엄마야. 이렇게 해주시고 숟가락을 닦으실 분은 통에다 물을 좀 숟가락을 저어주세요. 전 어쩔 수 없이 흔들어야 돼요. 검정색이 너무 독해서. 완전 검정색을 만들 수 없어요. 힘들어요. <laughs> 검정색 비법이 있죠. 바로바로 이겁니다. 보여드릴 순 없어요. 밑에서 넣겠습니다. 보이지 않죠? 비법입니다. 이거는 제가 만든 게 아닙니다. 샀어요. 바로 잉크입니다. 라면 뻥이고요. 잉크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진짜로는. 완전 검정색이 나올 것 같은데 저는 물감을 넣었어요. 음, 약간 위생이 안 될 것 같습니다.
아, 휴지를 좀 저 멀리다 둬가지고. 이렇게 회색이 됐는데 검정색으로 하고 싶습니다. 이제 갈색을 만들 차례예요. 아직 삼, 이제 사 분이기 때문에 이번엔 그냥 여기, 여기 봅시다. 저는 숟가락을 쓸 수 없는 관계상. 관계상. Oh my god. 음, 음. 갈색이 다 떨어졌구나. 갈색 거의 다 썼습니다. 초콜릿 색깔. 이거는 팥색인데요. 팥색. 약간, 아, 파스텔인데 팥색이 나요. 약간 팥색. 여기다 검정색 살짝 넣어주시면 완전 진짜 팥 같을 것 같아요. 고동색이 있긴 한데 이거는 완전 초콜릿색이에요. 이걸로 팥 해가지고 적색 해주면 완전 팥일 거예요. 물감을 짜줍시다. 비결은 이겁니다. 하지만 저는 쓰다 남은 게 있는 관계로 쓰다 남은 걸 쓸 거예요. 이거 똑같은 종류인데 어차피 약간 달라요. 그래도 완성되었습니다. 이제 봉지에 담기만 하면 끝나기 때문에 이걸 팔 수가 없을 거예요. 아마도. 어차피 진짜 색모래를 팔고 있으니까 슈퍼 편의, 네, 문구점에서. 근데 이제 완성이 된 거를 보여드릴게요. 이제 정리를 할 거예요. 빨. 약간 끝에 묻어서 닦아주고요. 이렇게 닦아줘야 될 것 같아요. 저도 봉지 옛날에 묻어가지고 만들다, 아니 어제 만들다가 묻어가지고. 빨 잘 나오네요. 이 색은 주황색 주 그리고 살색이 어딨지? 에이, 막 떨어진다. 아, 여기 있다. 빨주, 살색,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노, 노랑색, 그 다음에 어우, 쏟았다. 음, 아까워. 연두색, 그 다음에 초록색, 그 다음에 하늘색, 그 다음에 파랑색, 그 다음에 보라색. 이 분홍색은 빨강색 앞에다, 앞, 뒤에다 둬야 돼요, 원래. 그리고 갈색, 분홍색을 하면 딱 십이 색 색모래가 됩니다. 양은 더 훨씬 많죠. 그러면 이 순서대로 이렇게 모아둡시다. 바이바이.